안녕하세요. 장안동 방울보살입니다. 어, 이천이십일 년 시월달 원숭이띠 여러분들 운세로 여러분들한테 인사드립니다. 어, 우리 원숭이띠 여러분들 시월달 운에서는 어, 금전수도 조금 벌고 갈 수 있고 안정을 찾을 수 있고 어, 내가 하는 일이 좀 변화, 변동수, 움직임수 이런 문서의 변화라든지 아니면 일이 활력 있게 움직이든지 또 직장생활이든지 내가 영업사업 문전에서 열고 가기 때문에 어, 우리 원숭이띠 여러분들 시월달에 운세에선 열고 갈 수 있지만 그래도 조금 조심하셔야 될 거 말씀드리겠습니다. 어, 서른 살 임신생분들, 어, 서른 살 임신생분들이 어, 시월달 운에 내가 변화, 변동, 운서, 운, 이런 운이 찾아와요. 어, 내가 뭐 직장에서라든지 또 뜻하지 않게 사람으로 인해서 내가 괜히 이직을 한다든지 그만둬야 된다든지 이런 일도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요 사람 조심 좀 하고 가셨으면 좋겠고, 또 문서운이 찾아오기 때문에 뭐 차례든지 아니면은 내가 조금만 집에서라도 변화라든지 이런 운도 같이 찾아옵니다. 어, 우리 서른 살 임신생분들이 시월달 운에서는 내가 변화, 변동, 움직임 수도 있겠고 새롭게 취업을 할 수 있는 이런 운도 강하게 들어오지만 어, 사람들로 인해서 약간 근심이 찾아오고 특히 직장생활이든지 영업사업 하시는 분들은 사람 때문에 괜히 구설수도 생길 수 있고 사람으로 인해서 풍파가 찾아올 수 있기 때문에 이 사람 관리 좀 잘하고 가셨으면 좋겠어요. 어, 또 혼자 계신 분들 인연의 운으로 또 좋은 만남 인연은 이어질 수 있는 운이고, 또 인연이 있으신 분들은 어, 좋은 사이로 이쁘게 가시면서 또 결혼말까지 오고 갈 수 있는 이런 운도 굉장히 강하게 들어옵니다. 마흔두 살 경신생분들, 어, 마흔두 살 경신생분들이 대체적으로 나한테 조금 일이 좋은 일보다는 조금 근심이 찾아올 수 있어요. 그러니까 직장에서 뜻하지 않게 업무 쪽으로, 사람 쪽으로, 일 쪽으로 괜히 나한테 뜻하지 않게 근심이 찾아올 수 있고, 또 새롭게 변화를 주고 변동을 주려고 움직이려고 생각하시는 분들, 문서의 변동이라든지 변화라든지 주면서 내가 약간 이렇게 뭐 계약이라든지 서류를 쓰든지 하면 내가 손해가 올 수 있는 이런 운이 있기 때문에 새로 창업을 하시든지 새로 뭐 샤업을 시작하시든지 이러시는 분들은 지금 잘 좀 살펴보시고 움직이셨으면 좋겠어요. 너무 성급하게 움직이셨다가 내가 손해가 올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거 조금 조심해서 움직이시고, 어, 또 남의 말 듣고 투자 투기 이런 거 좀 피해 주셨으면 좋겠어요. 그리고 우리 마흔두 살 경신생 분들이 대체적으로 사람 조심, 뭐 문서의 변화, 변동수 이런 거 조금 조심하고 가시면 크게 탈날 일 없습니다. 그리고 기존에 하고 계시던 거 하시는 분들은 또 크게 뭐 금전적으로 조금 답답하고 힘든 것도 이렇게 풀어지는 운에 들어있고, 어, 내가 금전수에서 좀 열려있는 운에 들어있기 때문에 매사를 조금 시작하는 거 이렇게 성급하게 움직이지 않으면은 크게 나한테 해댈 일은 없으니까 시월달 운에 보편적으로 편안하게 움직이실 수 있는 운이 굉장히 강합니다. 어, 우리 마흔두 살 경신생분들이 어, 인연으로 약간은 뭐 다툼이랄까 시끄럽게 소리가 날 수 있는 이런 운이 있기 때문에 이런 거 조금 조심해 주셨으면 좋겠어요. 어, 그리고 또 새로 혼자 계신 분들은 새로 인연이 찾아올 수 있는 인연의 운이 굉장히 강하게 들어옵니다. 쉰네 살 무신생분들, 어, 쉰네 살 무신생분들이 보편적으로 내가 영업사업 하시면서 조금 힘들게 가셨던 분들이 많아요. 어, 내가 내 업을 하시면서 조금 뜻하지 않게 벽에 부딪혀서 난간에 부딪혀서 좀 힘들게 가셨던 분들도 어, 시월 달에서는 운에서 열려 있습니다. 시월 달에서는 내가 영업운도 열려 있고 사업운도 열려 있고 또 뜻하지 않게 내가 일적으로 금전수도 벌고 갈 수 있는 일이 들어오기 때문에 어, 우리 쉰네 살 원숭이띠 분들은 금전수 회전이 되고 영업도 사업도 내가 점차적으로 움직이실 수 있는 운이 굉장히 커나가는 운이에요. 그리고 또 내가 혼자 어, 뭐 전문직에 계신 분들, 내가 뭐 연예계라든지 예체능 계통에 계신 분들도 어, 뜻하지 않는 일로 사람들한테 인사받을 일도 생길 수 있는 이런 운이 굉장히 강합니다. 어, 하지만 인연으로는 좀 조심하시고 가셨으면 좋겠어요. 괜히 사람 때문에 내가 마음의 근심이 쌓일 수 있고 괜히 뜻하지 않게 다툼으로 이어져서 괜히 이별을 부를 수 있는 이런 운이 굉장히 강합니다. 어, 그리고 내 몸도 조금 무겁게 움직이실 수 있는 운이 강하기 때문에 어, 몸조심, 인연으로 부부로 이렇게 다툼 따라오고 괜히 시끄럽게 움직이실 수 있는 이런 운이기 때문에 이거 조금 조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예순여섯 살 우리 병신생분들, 어, 예순여섯 살 병신생분들이 대체적으로 원만하게 움직이시겠어요. 시월달 운에는 어, 금전수도 좀 편안하게 움직이시겠고, 일하는 쪽에서도 내가 답답함보다는 조금 편안함이 움직이겠고, 또 영업사업하고 내가 전문직 계시고 내가 직장생활 하시는 분들이 대체적으로 시월 한 달이 이렇게 계절은 변하면서도 나한테 크게 큰 변화가 찾아오기보다는 앉은 자리에서 무던하게 움직이실 수 있는 운이고, 내가 하실 수 있는 일이 편안하게 움직이실 수 있는 이런 운이 굉장히 강하게 들어와요. 그래서 보편적으로 앉은 자리는 편안하지만 내 몸 조심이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. 아, 내 몸수로 괜히 무겁게 움직이실 수 있고, 괜히 마음에 일은 풀어지지만 나 혼자 외로움을 느낄 수 있고, 어, 나 혼자 가슴에 우울증, 답답함이 이렇게 찾아올 수 있기 때문에 건강관리, 요 마음관리 컨트롤 잘 하셔서 움직이시고, 어, 사람 속에서 움직이시면서 조금 요 마음 털어놓고 조금 스트레스 풀어가면서 움직이셔야지, 괜히 요거 혼자 꿍꿍 싸매고 있다가는 내가 지병을 얻을 수 있고 마음의 병을 얻을 수 있고, 또 이 마음의 병이 내 몸수로 좀 힘들게 오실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거는 좀 풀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일흔여덟 살 갑신생분들, 어, 일흔여덟 살 갑신생분들이 몸살은 조금 무거웠던 것도 조금 가벼워지고, 주위에 뭐 사람으로 인해서 근심이 쌓였던 것도 조금은 안정을 찾아가는 운에 들어있어요. 어, 그리고 또, 어, 내가 문서의 변화라든지 변동이라든지 움직임을 이렇게 주시려고 생각하시는 분들, 또 문서의 변화, 변동수, 움직임수, 수에서 급하게 서둘렀다가 나한테 손해가 날 수 있기 때문에 대체적으로 움직이시는 건 조금 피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아, 우리 원숭이띠 여러분들이 일은 해결되는 것 같으면서도 한쪽에서는 해결되는 것 같으면서도 한쪽에서는 약간 힘들게 나한테 그림자같이 이렇게 안 좋은 일이 찾아올 수 있기 때문에 내가 힘든 일이 닥쳤을 때 빨리 그때그때 풀고 가시거나 어, 마음적으로 내가 큰 근심 걱정 털어놓고 가시거나 사람들한테라도 인간은 이렇게 풍파가 찾아오는 것도 조금은 잘 지혜롭게 움직이셔야지, 안 그러시면 시월달 운에 내가 마음의 근심을 안고 갈 수 있는 달이기 때문에 조금은 조심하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